긴 연휴를 맞아 가족 나들이 대신 아이들과 함께 세월호 희생자들의 분향소를 찾는 분들 많았습니다. 연휴에 동해안을 찾은 관광객들도 차분하게 휴일을 즐겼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포항의 한 단체가 마련한 합동 분향소. 휴일을 맞아 조문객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얀 국화 한 송이를 영전에 바치고 나니 슬픔이 밀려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추모객들이 남긴 글귀를 보니 이번엔 가슴이 저며옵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네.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는 자체가 미안하죠.
노란 리본에 적은 편지, 오월의 푸르름을 함께 하지 못해 안타깝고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포항 향토 청년회관에 마련된 이곳 합동 분향소에는 하루 평균 이천 명이 넘는 조문객들이 찾아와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고 있습니다. 연휴를 맞아 모처럼 동해안을 찾은 관광객들도 차분하게 휴일을 즐겼습니다. 흥겨운 음악 소리도 떠들썩한 웃음소리도 사라졌습니다. 시민들은 가족끼리 정겹게 이야기하며 오월의 따사로움을 즐겼습니다. 내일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린이날. 백화점과 대형 마트는 모처럼 아이들로 붐볐습니다.
엄마가 어린이날 선물로 로 그거 선물을 사준다고 해요.
어떤 선물 제일 갖고 싶어요?
또봇이요.
친구는 어떤 선물 제일 갖고 싶어요?
축구공이요.
유통업체는 오월 가정의 달 특수를 맞았지만 매장에는 차분한 음악을 틀고 시끄러운 홍보 행사도 자제하며 세월호 애도 분위기에 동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